안녕하세요. 미즈노 프로 스태프 박희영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운스윙 연습 팁을 알려드릴 텐데요. 다운스윙에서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해서 다운스윙을 시작하는지 많이 궁금해 하세요. 어떤 분들은 손으로 시작하는 분들도 계시고 몸으로 시작하는 분들도 계시고, 여기서 아주 간략하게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빈스윙을 하실 때 일반적으로 이렇게 스윙을 하시게 되는데요. 스윙은 계속 움직이는 운동이기 때문에 이 간단한 빈스윙을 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시는데요. 처음에는 일반적으로 앞에서 백스윙을 시작하셔서 스윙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백스윙을 올라가셔서 잠깐 멈추셨다가 왼 다리를 모으시고 오른쪽 다리에서 왼쪽으로 옮기셔서 몸통을 회전하면서 그 힘에 피니시까지 이렇게 다운스윙을 피니시까지 옮기시는 연습을 조금 하시면은 다운스윙이 어떻게 어떤 동작으로 처음에 시작되는지 분명히 느낌이 오시거든요. 여기서 한 번에 연결되는 모습은 올라가셨다가 결론적으로는 다리에서 몸으로 이동이 되면서 손끝까지 이렇게 피니시 한 번에 연결되는 이런 다운스윙 연습을 하시면 분명히 좋은 스윙으로 매끄럽게 끝까지 잘 연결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